네, 안녕하세요. 멘토입니다. 네, 오늘은 DGG에서 출시한 차량용 충전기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본 제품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출시되었던 제품이 있었는데 기존과 동일하게 메탈 라인업으로 다 출시가 되었고요. 다만 이제 기존 모델과 차이라고 한다면은 포트를 보시면은 기존에는 사실은 USB A 타입의 2 포트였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USB A 타입 QC 3.0 지원하는 포트하고 USB Power Delivery라 불리는 USB C 타입 포트가 추가됐습니다. 이 충전기를 가지고 한번 충전 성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한번 해볼 건데요. 실제적으로 지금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단말기 중에서 대표 모델로 아이폰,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갤럭시 노트, 갤럭시 폴드, 그리고 갤럭시 S10 5G 모델로 해서 아마 USB A 타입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QC 3.0이라고 하면은 삼성 같은 경우는 QC 2.0 정도로 대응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일반 USB A 타입 가지고는 10W 정도, 5V 2A 정도 충전 성능을 지원한다라고 하면은 USB PD 기능을 가지고 18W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해당 기능 성능까지도 확인이 되는지 본 제품 가지고 확인을 할 예정이고요. 일단은 차량에서 테스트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실내에다가 테스트 셋업을 좀 구축을 했고요. 때문에 일반적으로 차량에서 쓰는 환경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시가잭에다가 연결한 상태고, 이 경우에 지금 라인을 보시면은 지금 C타입 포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이폰 역시 라이트닝 포트로 연결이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정확하게 전류 측정을 하기 위해서 전류 미터기를 통해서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C타입 포트로 연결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충전 성능이 나오는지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아이폰Xr 가지고 연결을 했고요. 초반에 5V로 나왔지만 이후에 9V에 1.95A 정도로 출시가 되는 거 보니까 거의 아이폰 같은 경우는 지금 배터리 50% 미만에서는 18W 충전을 지원을 하는데 해당 성능까지도 그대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확인해 볼 모델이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갤럭시 폴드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고 싶은데 사실 239만원이라고 하는 적지 않은 비용 때문에 그러지 못하죠. 근데 저도 조만간 한번 본 제품에 대해서 후기를 남겨드릴 텐데 여튼 기존에 저희가 쓰던 스마트폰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본 제품 역시 충전 포트는 C타입 포트를 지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본 제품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어느 정도 충전 성능이 나오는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USB PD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C2C 케이블로 연결이 돼야 되는 거고요. 직접 연결을 하고 그리고 충전을 했을 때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갤럭시폴드 같은 경우는 지금 9V에 1.6A 정도 나오는 거고요. 사실은 해당 스펙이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갤럭시폴드 같은 경우는 별도의 25W나 45W 충전을 지원하지 않고요. 본 제품은 S10하고 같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USB PD든 아니면은 일반 충전인 상관없이 최대 지금 15W 수준으로 충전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갤럭시폴드 같은 경우는 USB PD 연결하더라도 9V에 1.63A 충전이 지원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 확인해 볼 단말기가 바로 이번에 지난 8월에 출시했던 갤럭시 노트입니다. 갤럭시 노트 플러스 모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상반기 모델보다 더 충전 성능이 올라간 45W까지 충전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45W까지 충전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 구성품에는 25W 충전기만 지원을 합니다. 때문에 별도의 어댑터를 구입을 해야 되는데 25W나 45W라 하더라도 PPS라는 방식을 통해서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일반 USB PD를 연결하는 경우에는 보통 한 15W 정도로 충전이 지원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직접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연결이 됐고요. 갤럭시노트10 플러스 모델에서도 동일하게 9V에 1.6A 수준으로 고속 충전이 지원이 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될 단말기가 갤럭시 S10 5G 모델인데요. 이 모델 역시 글로벌 시장에서 최초로 5G 모델을 출시됐던 상용화된 폰이고요. 본 모델도 USB PD 방식을 이용해서 25W까지 충전을 지원을 하는데, 25W 충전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마 지금 서드 파티 충전기에서는 거의 지원이 되는 제품들이 없을 거고요. 삼성 정품, 기본 구성품에 포함된 정품이나 아니면 삼성에서 통해서 출시된 제품들을 통해서 해야 되는데, 이 제품도 어느 정도 충전 성능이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갤럭시 S10 5G 모델 같은 경우도 9V에 1.63A 정도 수준으로 해서 한 15W 정도 충전을 지원한다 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USB PD 방식의 차량용 충전기 같은 경우는요, 이 정도 스펙이 지금 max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갤럭시하고 아이폰하고 다른 점은 아이폰 같은 경우는 USB PD 방식 통해 가지고 최대 18W까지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 그리고 갤럭시 라인업 같은 경우는 USB PD 방식 통해 가지고 모델에 따라 45W, 20W 지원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PPS 방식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삼성에서 정식적으로 인증을 받은 제품들이 한해서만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USB PD 방식으로는 보통 5V에 2A 수준이나 아니면 9V에 1.63A 정도 수준으로만 지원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